이번에도 이재명 대북송금 소식인데요. 그 미 국무부 산하 민주주의 인권노동국 디알엘, 이 디알엘의 제재 대상 인물로 고발을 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안 천칠백십팔 호와 이천삼백구십칠 호를 정면 위반했다는 것인데요. 워싱턴 디씨의 한 교민 언론에 따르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대북송금 약 팔백만 달러 혐의로 신목사 워싱턴 소재 한인회 회장에 의해 미 재무부 해외재산관리국 오에프에이씨, 오펙과 미 국무부 산하 민주주의 인권노동국 디알엘의 제재 대상 인물로 고발되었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고발한 신 목사는 이재명이 자신의 선거 전략 차원에서 북한 방문을 성사시키는 대가로 금전을 제공함으로써 유엔 안보리 결의안 천칠백십팔 호와 이천삼백구십칠 호를 정면 위반했다고 했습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히 한국 야당 대표의 부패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안보 질서를 위협한 범죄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